안녕하십니까, 보아치과 김도현입니다. 투명교정 장치로 돌출입 교정이 가능한지에 대해 답변드리겠습니다. 돌출입 교정을 위해서는 튀어나온 앞니를 후진, 후방으로 이동하는 게 필요합니다. 이러기 위해서는 발치를 해야 되고 발치된 공간을 이용해서 앞니가 뒤로 들어가게 됩니다. 치료가 옥니가 되지 않게 하려면 이를 뺀 공간을 앞니 또는 견치들이 평행 이동하는 게 꼭 필요합니다. 평행 이동을 위해서는 치아에 힘을 적절히 가하는 게 중요한데, 투명 교정 장치로는 기존에 있는 장치만큼 적절한 힘을 가하기가 어렵습니다. 즉 치료의 효율이 떨어지게 됩니다. 즉 이런 식으로 힘을 가하게 되면 치아를 평행 이동하기 위해서는 반대쪽으로 이런 짝힘을 추가로 가해야 되는데, 투명 교정 장치는 단순히 꼈다 뺐다 하는 거기 때문에 이 힘의 비율을 적절히 조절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. 물론 투명 교정 장치로 인해서 좋은 치료 결과를 나타낼 수 있는 분들도 있지만 대다수의 분들에서는 이런 힘의 비율을 적절히 조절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효율성이 떨어지고 기존에 있는 장치보다는 교정치료의 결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안정적인 결과와 그 다음에 치료 후 보정, 유지 관리를 위해서는 저는 돌출입 교정에서는 투명 교정 장치를 이용해서 치료하는 것을 plan A로 삼고 있지 않습니다. 네, 이상으로 투명 교정 장치로 돌출입 교정이 가능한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.